안녕하세요. 곽승룡 비오 신부입니다. 매일말씀 10분 강론입니다. 오늘은 성주간 화요일 4월 7일입니다. 오늘 복음 말씀을 읽겠습니다. 요한복음 13장 21절에서 33절, 또 36절에서 38절입니다. 요한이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그때 제자들과 함께 식탁에 앉으신 예수님께서는 마음이 산란하시어 드러내놓고 말씀하셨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말한다. 너희 가운데 한 사람이 나를 팔아넘길 것이다. 제자들은 누구를 두고 하시는 말씀인지 몰라 어리둥절하여 서로 바라보기만 하였다. 제자 가운데 한 사람이 예수님 품에 기대어 앉아 있었는데 그는 예수님께서 사랑하시는 제자였다. 그래서 시몬 베드로가 그에게 고갯짓을 하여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사람이 누구인지 여쭈어 보게 하였다. 그 제자가 예수님께 더 다가가 주님, 그가 누구입니까? 하고 물었다. 예수님께서는 내가 빵을 적셔서 주는 자가 바로 그 사람이다 하고 대답하셨다. 그리고 빵을 적신 다음에 그것을 들어 시몬 이스가리옷의 아들 유다에게 주셨다. 유다가 그 빵을 받아 먹자 사탄이 그에게 들어갔다. 그때 예수님께서 유다에게 말씀하셨다. 네가 하려는 일을 어서 하여라. 식탁에 함께 앉은 이들은 예수님께서 그에게 왜 그런 말씀을 하셨는지 아무도 몰랐다. 어떤 이들은 유다가 돈주머니를 가지고 있었으므로 예수님께서 그에게 축제에 필요한 것을 사라고 하셨거나 또는 가난한 이들에게 무엇을 주라고 말씀하신 것이려니 생각하였다. 유다는 빵을 받고 바로 밖으로 나갔다. 때는 밤이었다. 유다가 나간 뒤에 예수님께서 말씀하셨다. 이제 사람의 아들이 영광스럽게 되었고 또 사람의 아들을 통하여 하느님께서 또 영광스럽게 되셨다. 하느님께서 사람의 아들을 통하여 영광스럽게 되셨으면 하느님께서도 몸소 사람의 아들을 영광스럽게 하실 것이다. 이제 곧 그를 영광스럽게 하실 것이다. 얘들아, 내가 너희와 함께 있는 것도 잠시뿐이다. 너희는 나를 찾을 터인데 내가 유다인들에게 말한 것처럼 이제 너희에게 또 말한다. 내가 가는 곳에 너희는 올 수 없다. 시몬 베드로가 예수님께 주님, 어디로 가십니까? 하고 물었다. 예수님께서는 그에게 내가 가는 곳에 네가 지금 따라올 수 없다. 그러나 나중에는 따라오게 될 것이다 하고 대답하셨다. 베드로가 다시 주님, 어찌하여 지금은 주님을 따라갈 수 없습니까? 주님을 위해서라면 저는 목숨까지 내놓겠습니다 하자 예수님께서 대답하셨다.
나를 위하여 목숨을 내놓겠다는 말이냐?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에게 말한다. 닭이 울기 전에 너는 세 번이나 나를 모른다고 할 것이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네, 오늘 약간 긴 복음이었는데요. 유다에 대한 묵상을 좀 집중적으로 해보면요. 유다 배반에 대해서는 많은 논란이 있어요. 학자들 사이에서도 그렇고요. 유다가 과연 예수님 죽음에 어떤 결정적인 역할을 한 사람이냐 하는 거죠. 근데 이런 질문은 참 큰 도움이 별로 안 됩니다. 그보다는 왜 예수님이 이 길을 선택했느냐가 좀 중요한 초점이죠. 다시 말하면 하느님의 지평과 하느님의 섭리에 대한 이해를 찾는 것이 참 소중하다고 볼 수 있어요. 바로 오늘 복음에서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메시지를 성찰해보면 절망으로 내몰리는 사람들을 당신의 삶을 통해서 받아들이기를 원하는 겁니다. 유다스도 절망에 내몰린 사람 중에 하나예요. 우리는 그 행위만 봐서는 그 하느님의 뜻을 우리가 잘 알 수가 없는 부분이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힘들고 고통스럽고 절망에 내몰리는 인간들을 당신의 인격을 통해서 받아들이기를 원한다는 것이죠. 코로나19로 인해서 우리가 지금 고통 중에 있는 것도 역시 같은 맥락에서 볼 수 있겠습니다. 오늘 복음에서 너희 가운데 한 사람이 나를 팔아넘길 것이다 하고 말씀하셨어요. 그리스도를 배반한다는 것, 팔아넘긴다는 것, 유다스만의 일일까요? 이런 부분들을 교회에서는 계속 궁금해해서 루마니아의 어느 수도원에서는요, 이 최후의 만찬에 대한 이 성화를 그리면서 유다스가 밖에 나가서 토하는 장면을 따로 이제 그리고 있어요. 논란들이 많이 있습니다. 이제 최후의 만찬이 성체성사를 제정하는 건데, 이번 성목요일이 성체성사 제정이고 사제의 나라 아니겠습니까? 그런 점에서 우리도 그런 관점에 이해해 본다면 과연 유다스가 영성체를 했냐 안 했냐 이런 논란도 있습니다. 물론 최후의 만찬 자체가 이제 그 빵을 나눠 먹는 건데, 이제 성체성사적인 차원에서 유다스는 배반했는데 성체성사를 영성체를 했겠냐 안 했겠냐? 했죠. 근데 그런 부분들을 우리가 이제 해석할 수 있는, 했지만 참으로 예수님의 몸이 이 안에 유다스한테 완전히 그 육화가 됐겠느냐, 받아들여졌겠느냐. 토했다는 표현이 그런 거예요. 토했다는. 오늘 복음을 밖으로 나갔다만 했는데 이제 상상을 동원해서 그 성화는 토한 장면을 나가는 것이죠. 토하는 건 뭐겠습니까? 예수님 몸을 받아들이긴 했지만 자기 자신 안에 녹지 않고 밖으로 내보냈다. 배반의 의미가 아니겠는가 하는 것을 성화는 그리고 있습니다.
26절에 예수님께서 내가 빵을 적셔서 주는 자가 바로 그 사람이다 하고 대답하십니다. 이렇게 그리스도의 배반은 어떤 의미에서 그리스도를 배반한다는 것은 자신을 배반한다는 거예요. 우리도 결국 그런 관점에서 생각해 본다면 우리 행동으로 그리스도를 버린 적이 있을까요? 우리가 영성체도 우리 하지만 영성체 한 그 영성체의 예수님의 몸이 내 안에서 움직여서 예수님의 몸으로 우리가 생활하고 있는가? 이것도 어떤 측면에 봐서는 정말 배반의 모습일 수도 있지 않느냐 하는 것이죠. 결국은 유다스는 자기 목숨을 끊는다고 오늘 복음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오늘 복음에서 유다스가 그 빵을 받아 먹자 사탄이 그에게 들어갔다 하는 표현이 있는데 이렇게 얘기할 수 있죠. 예수님, 아니 유다스가 그렇게 배반할 줄 알면서 좀 멈추게 할 수 없었냐? 좀 꾸짖어서라도 또 알아듣도록 이렇게 할 수가 없었냐? 이렇게 질문할 수가 있어요. 물론 그렇죠. 그러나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하느님의 섭리와 하느님의 지평을 그 뜻을 알아듣는 것도 참 우리가 노력을 해야 되는 건데 적어도 사람의 마음을 읽어낼 수 없는 것도 우리는 현실입니다. 이 악에 대한 문제, 사탄이 들어갔다 하고 있는데 악에 대한 문제에 대해서 보면은 우리를 이렇게 좀 돌아볼 수가 있는 건데 악에 대한 문제에 대해서 적어도 우리의 어떤 그 모습을 돌아볼 수가 있을 텐데 과연 왜 하느님이 그것을 저지하지 않으셨는가? 다시 말하면 범죄를 하는 자를 막지 않았냐 이거예요. 여기에선 중요한 이제 인간에 대한 하느님의 생각입니다. 악에 대한 문제를 우리가 이제 본다면 악에 대한 문제는 적어도 우리가 돌아볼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하느님이 그것을 저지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왜 안 했냐보다도 안 하셨어요. 예수님이 저지하지 않았잖아요. 왜 안 했냐 why보다 그냥 안 하셨다는 것이 중요하다는 거죠. 죄를 범하려는 자를 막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참 우리가 이제 문제가 생길 수 있겠죠. 다만 여기서 그 악에서 커다란 선이 나오지 않는다면 하느님은 악을 허락하지 않을 거라는 거죠. 그러니까 뭐 작은 악은 허락하고 큰 선이 안 나오면 막는다, 이렇게 논리적인 측면보다도 저런 거죠. 지금 왜 그 코로나 바이러스를 막지 않았느냐, 하느님께서 왜 이런 것을 통해서 인간을 고통스럽게 했느냐? 분명히 이 악과 고통, 코로나 바이러스 하느님이 주신 건 아니지만 이걸 통해서 더 큰 선이 끌어내는 것, 큰 선이 나오는 것이 중요한데 이 코로나 바이러스를 통해서 큰 선이 안 나온다면 하느님은 막으실 거라는 것이죠.
하느님은요, 선을 위해서도 악을 위해서도 인간 자유를 존중합니다. 너무한다고 생각할 수 있어요. 어떻게 힘들게 악이 작용할 때 너무 힘든데 그거를 그만두시냐 하는 건데, 이것은 그리스도교의 가치에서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자유롭게 악을 선택한 사람은 그 사람은 또 자유롭게 선으로 돌아갈 수 있다는 거예요. 이게 회개죠. 하느님께서 원하시는 건 회개이죠. 예수님도 회개입니다. 다시 말하면 자유롭게 악에 빠져있는 사람이 선으로 돌아갈 수 있고, 그리고 그 죄악을 보속할 수 있다는 것. 보속. 이처럼 보속도 세상 구원을 위한 중요한 본질 부분이라는 것이죠. 하느님은 참으로 온전히 인간을 사랑합니다. 사람이 사랑하는 것과 차원이 좀 다르죠. 제가 지난번에 하느님 사랑의 방식이 우리 인간 사랑의 척도가 돼야 되는 것처럼 똑같아요. 하느님이 참으로 인간을 사랑하는 방식을 우리는 배워야 되지 않겠는가. 사람을 조종하거나 구속하지 않으시는 것이 하느님이십니다. 다만 있는 그대로 받아줄 뿐이시죠. 그것이 사랑이죠. 오늘 좀 길었는데 이 정도로 유다스에 대한 우리 묵상을 한번 해보면서 우리 안에서도 참으로 유다스 같은 마음을 좀 잘 살펴보면서 보속의 기회, 또 세상을 위한 성주간이 되기를 빌겠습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 이름으로 아멘.